안녕하세요. 책을 읽고 한 줄 낭독으로 마음의 평화를 선물하는 책 읽어주는 별쌤입니다. 오늘도 장영희 교수의 문학의 숲을 거닐다 중에서 감정의 백만장자입니다. 동시대의 다른 작가들이 엘리트 의식을 갖고 현학적 문체를 사용한 데 반해 싱어의 작품들은 쉽고 단순하면서도 감정적 여운이 크다. 싱어는 한 인터뷰에서 모든 인간은 누구나 설사 그 사람이 백치라 할지라도 감정의 백만장자이다라고 말한 적이 있다. 그의 작품은 모두 원래 그의 모국어인 유대어로 쓰인 것을 영어로 옮긴 것인데 노벨 문학상 수상 연설에서 그는 이렇게 말했다. 스웨덴 한림원이 내게 준 이 영광은 나의 모국어인 유대어에도 주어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유대어에는 무기나 탄약이라는 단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유대어는 잔잔한 희약, 매일매일의 삶, 아무리 사소한 것일지라도 우리가 성취해내는 모든 일들, 그리고 우리가 맞닥뜨리는 모든 사람과의 만남에 진정 감사할 줄 아는 언어입니다. 이는 단적으로 그의 작품 세계 자체를 요약하는 말이기도 하다. 그의 작품에는 늘 모든 사람과의 만남에 감사할 줄 아는 따뜻함과 감동이 배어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나는 싱어를 만나는 과정에서 아주 평범한 진리, 즉 사람은 죄짓고는 못 산다는 걸 다시 확인했다. 지금도 아름다운 사람, 감정의 백만장자 싱어를 생각하면 커다란 눈, 천진한 웃음 앞에서 철렁 내려앉았던 가슴이 생각난다. 당신 안에 있는 빛나는 별을 봅니다. 당신은 이미 빛나는 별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오늘도 축복합니다.